지금 할 게임은 공포게임 The Lost Fear입니다. 미성년자가 만든, 13살이 만든 공포게임이래요. 한번 가볼까요? 일단 프레임을 120 잡고 소리 크기는 따로 없나 보다. 소리를 혹시 모르니까 조금 줄여놓고 시작할까? 무서워요. 거짓말하지 마. 안 무서운 거 다 알아. 한국어가 없어. 그냥 해야 돼. 뭐지? <laughs> 컴퓨터가 죽을라 해서 공포야. 나 버벅거린다. 방송 보니까 나 죽을라 하네? 아, 사양 타협 보자. 컴퓨터 죽을라 한다. 하이 정도는 되지 않아? 지금 어때? 지금 끊겨요, 혹시? 나 방송 터졌나요? 끊겨요? 끊겨요, 혹시? 괜찮아? 이거 뭐 소리 클 수도 있어. 나 고개가 좀 둔해진 것 같다고? 이거 말곤 괜찮고. Delay가 있어. 아, 진짜. 프레임 드랍 있다고? 이제 괜찮나?
소리 혹시 모르니까 좀만 더 줄이자. 내가 볼 때 이거 그냥 무지성으로 소리 빽 지르는 거 나올 것 같거든? 내가 볼 때 꼬라지 보니까 뭔가 소리 일부러 꽝 해가지고 할 것 같은데 다 귀 아플 것 같으니까 좀 줄여놓고 하자. 뭐 계속 문이야? 이 새끼 이거 나와라. 천장에 아무것도 없고. 어른들의 나쁜 것만 배운 거 아닐까? 앉는 키는 없나? 없나 보네. 플레이 타임 늘리려는. 어? 뭐야? 계속 반복이야. 달리기가 있네. 어? 바뀌었다. 여기 있다. 무서워요. 무서워요. 뭐 없나? 어? 도자기 깨졌다. 아, 니 뒤에 있는 사람 봤냐고? 음쌍. 없는데? 문 열어줘. 내 뒤에 사람이 있으면 backstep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laughs> 어, 막혔다. 아이, 다시 돌아봐. <laughs> 뭐야? 길 없는데? 무짜라고? 응? 어? 아이. 소리 안 컸지? 괜찮았지? 귀 안 아팠지? 소리 괜찮았지? 놀랬니? 혹시?
내가 볼 땐 쪽지다. 어른들의 나쁜 점을 보고 배운 거 아닐까? 살인? 이거 돌아간다. 침 넘기는 소리 들렸나? 나 방금 침 꼴깍 넘겼는데. 끝이야? 저거 다 돌리면 되는 건가? 아, 여기 있다. 아, 씨. 아, 이게 돌리면 열리네. 하나 남았네. 하나 어디지? 방금? 못생기네. 뭔가 디자인 자체가 <laughs> 아, 이게 선입견 때문에 그런가? 디자인 자체가 좀 무서운 디자인 자체는 아닌 것 같은데. 아, 나 어디 안 열었을까? 어디에 싸돌아다니는지 모르겠네. 여기 했고. <laughs> 무서워요. 여기에 있었나? 아, 밸브 여기 있다. 이제 뒤돌아보면 또 나온다? 잘 봐라. 가는 길에 나올 거임. 아씨, 자세 좀. 슥, 슥. 뭐지? 웬 마네킹? 길이 여기가 맞았나?
와, 사슬 있으면 못 지나가. 통과가 안 돼. 어? 올라간다. 오, 잘했다. 빨리빨리 좀 올려줄래? 의자 갑자기 드드득 하는 거 아니야? 아니네. 문 열면 뭐 나옴. 봤지? 내가 맞지? <laughs> 내가 맞지? 문 열면 나온다 했지 내가. 못 지나가는데? 또 나올 만한 게 뭐 있나? 여기서 뭐 나올 것 같은데? 들어오라 이거지? 어쭈. 그리고 문 꽝 닫힐 거임. 거봐. 채. <laughs> 이쪽 길이네. 그리고 또 뭐 하나 튀어나올 거임. 복도가 길다? 일단 뭘 의심해도 됨. 봐봐. 뭔 소리 나기 시작했지? 일로 다시 돌아가라는 건가? 시계바늘 찾아오라는 건가? 뭐 또 나오겠지 뭐. 길 없지? 없어. 가자. 뭐 어쩌라고? 새가 있어? 아, 이거를 바꾸는 건가? 아, 그네. 맞네. 이게 순서인가?
겨울, 아, 그러니까 계절을 나타내는 게 뭐야? 그러면? 그냥 이거 순서로 하는 거야? 계절은 상관없는 건가? 아니면 계절 순으로 만드는 건가? 동쪽이 먼저인가, 그러면? 봄, 여름, 가을, 겨울이니까? 동쪽이 이쪽이잖아. 동북, 서, 남. 아닌가? 됐으면 됐다, 아니면 아니다 해줘. 동북서남. 동북서남 아니야, 이거? 시계 가볼까? 아닌가 봐. 새가 날아가는 방향을 알려줘야 되는 건가? 여름이 북, 북동, 북동서, 남, 북동서남, 북동. 아, 됐다. 실수할 수도 있지. 큰 길 있고 얇은 길. 아, 내가 왔던 길이구나. 문 보니까 알겠다. 쪽지다. 오빠. 뭐 튀어나옴? 안 나옴. 뭐 튀어나올까? 저 뭐 있는데? 그림인가? 여긴 안 열리고 여긴 열리니까 와라.
이거 뭐 있는데? 뭐야 이게? 뭐야? 안다. 도망치는 건가? 뭐야? 아무것도 안 되는데. 근데 나 손전등 왜 꺼졌어? 뭐야? 어쩌라고. 여기서 뭐 하라는 거잖아. 쥐뿔도 안 보이는데. 문 닫아? 안 닫아. 뭘 하라는 걸까? 벽에 뭐 써있나? 뭘 해야 될까? 나 뭘 해야 될까? 어? 열쇠다! 여기 있네. 제가 쫓아온다 이제. 잘 봐라. 안 쫓아옴. 쫓아올 거임 근데. 쫓아옴. 안 쫓아올 리가 없는데. 내가 너무 찌들었나? <laughs> 무서워. 못 가고 못 가고 직진. 이 게임의 장점은 유저가 길을 잃지 않도록 해주네. 그냥 길 아예 막아버리네. 깜빡이 켜고 나오면 켜고 나온다고 뭐라 할 거잖아. 어차피 뭐라 할 거잖아. 아...
아니. 고민만 해. 고민 고민하지 마. 또 뭐 튀어나올 각인데. 저 떼굴떼굴 구를 각인데. 뭐 튀어나올 것 같은데. 꼬라지 보니까. 막아놨고. 막아놨는데? 저걸 부실까? 어, 뭐야. 뒤에 열렸잖아. 주먹으로 부시면 안 되겠죠? 부술 만한 거? 빈방이라 했는데? 뭐야? 벽간소음. 아무것도 없지? 나 놓친 거 없지? 길 여기 맞지? 맞네, 맞네, 맞네. 와, 게임 완전 친절한 거 봐. 알아서 다 해줘. 점프야?
아, 난 13살, 13살 맞네. 2주 걸렸대. 맞는데 2주면 잘했다. 잘했네. 13살 2주 걸려서 이 정도 만들었으면 잘했네. 거기다가 그 옵션에 화질까지 그거 다 집어넣은 거 보니까 잘했지. <laughs> 바스크로차 잘하네. 유튜브도 있고. 그랬습니다.